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밈대장입니다. 오늘 함께 하실 코인은요, 우리 월드리버티 파이낸셜 함께 살펴보실 겁니다. 자, 현재 차트를 보시면은 자, 암담하죠 여러분들. 구월 일일 날 전세계 동시 상장을 하고 나서 현재까지 고점에서부터 초기에 이 presale로 투자했던 물량들이 계속해서 지금 떨어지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현재 이십일 이평선이 생겨났지만 이십일 이평선도 뚫어내지 못하고요. 계속해서 presale 물량이 개미들과의 손바뀜이 일어나고 있고요. 시장에서 유통이 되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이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의 엄청난 호재 한 가지가 발표가 됐었죠. 자, 보시면은요, 바로 월드리버티 파이낸셜 팀 천백삼십사만 달러 월드리버티 파이낸셜 코인을 소각을 하겠다라는 발표가 나왔습니다. 자, 보신 바와 같이 사천칠백만 월드리버티 파이낸셜 천백삼십사만 달러를 소각했다라고 이미 언론에 공개가 좀 됐습니다. 자, 앞으로 계속해서 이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의 buyback 및 소각은 이루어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소각이 계속해서 진행이 되면 어떻게 됩니까? 코인의 가치는 상승을 하고요. 희소성이 높아지고 앞으로 가격 상승하는 데 큰 도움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소각 이슈는 엄청난 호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일단 오늘 나왔던 기사 한 가지 더 살펴보시면요. 트럼프 차남이죠. 에릭 트럼프입니다. 현재 월드리버티 파이낸셜 재단의 수장을 맡고 있는 사람이 바로 이 에릭 트럼프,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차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보시면은요. 자, 에릭 트럼프가 트위터를 통해서 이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을 언급을 했습니다. 자, 초기 판매 라운드에서 영 점 영일오 달러에 불과했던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을 약 십 개월 만에 이십 배 상승을 했고요. 영 점 이 달러, 영 점 이팔 달러에 거래가 되고 있다. 자, 중요한 건 뭐냐면은요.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의 펀더멘탈은 독보적이며 미래는 무한하다라고 트위터를 통해서 언급을 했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로써 월드리버티 파이낸셜 같은 경우에는 오피셜 트럼프 코인처럼 단지 이슈뿐만이 아니고요. 알트코인 DeFi 프로젝트로서 앞으로 추가적인 상승은 이어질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맞죠, 여러분들? 자, 이 월드리버티 파이낸셜 같은 경우는 저희 구독자 비공개 채널에 계신 구독자분들과 작년 시월 달이었어요, 여러분들. 아시죠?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께 이 월드리버티 파이낸셜 여러분들 소액이라도 무조건 presale에 참여를 하세요 라고 추천을 드렸었고요. 저 역시 이 월드리버티 파이낸셜 초기에 투자를 좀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보신 바와 같이요. 현재 저 역시 월드리버티 파이낸셜 소액을 들고 있습니다. 자, 현재 저는 초기에 영 점 영일오 달러 초기 presale에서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 투자를 좀 했었었고요. 현재 가격이 얼마예요, 여러분들? 사천 불 가까이 되는데 원래는 초기에 오천팔백 불, 약 팔백만 원 이상까지 올라갔었습니다. 물론 많은 양은 아니에요. 소액을 투자했기 때문에 욕심은 없고요. 자, 저 역시 아직까지 월드리버티 파이낸셜 코인을 팔지 않았습니다. 들고 있어요. 자, 댓글에서 너 밈대장 지금 월드리버티 파이낸셜 고점에 팔아놓고서 계속 영상을 찍어대는 거 아니냐라고 많이 말씀을 하시는데 저 역시 아직까지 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절대 안 팔았어요. 만약에 제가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을 매각할 경우에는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겁니다. 제가 그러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제가 현재 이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을 아직까지 보유하고 있는 이유가 있어요. 아시겠죠? 자, 결국에 월드리버티 파이낸셜 같은 경우는 초기에 풀렸던 이 프리세일 물량들이 시장에서 다 소화가 되면서부터 폭발적인 상승이 나와줄 겁니다. 아시겠죠? 적게는 이백 퍼센트에서 많게는 오백 퍼센트 이상 폭등이 나와줄 거기 때문에 그 펀더멘탈을 믿고 저는 아직까지 홀딩을 할 거예요. 자, 그러면 언제까지 이 월드리버티 파이낸셜 코인을 보유하고 있을 것이냐, 언제부터 상승을 할 것이냐 라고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신데, 자, 정확하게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시월부터 여러분들 폭등할 수 있는 가능성이 구십 퍼센트 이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현재 시총을 보셔도요, 초기에 상장을 했을 때 시총이 십일조가 넘어갔었어요. 자, 그런데 현재 시총 얼마예요? 자, 칠조 팔천억이에요. 시총이 약 사조 원가량이 빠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왜 시총이 빠져요? 초기 프리세일로 투자했던 투자자들이 굉장히 많았고요. 그 자금이 현재 시장에서 계속해서 소화가 되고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시총이 빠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결국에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이 폭발적인 상승이 나와주려면은요, 시총이 낮아져야 돼요. 시총이 가벼워져야지만 결국에는 폭등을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저희 구독자 빙고 채널에 계신 구독자분들께도 계속해서 월드리버티 파이낸셜 제가 대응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신규 진입하시는 분들 어디서 매집을 해야 되는지, 자, 또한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자, 또한 앞으로 시월 달에 폭등이 나와주는 일정 마찬가지로 저희 구독자 빙고 채널에 계신 구독자분들께는 실시간으로 계속해서 대응을 해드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월드리버티 파이낸셜 홀더분들이시라면은요, 절대 혼자 트레이딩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의 상승은요, 이미 예견이 되어 있고요, 일정이 정해져 있습니다. 아시겠죠? 해당 일정까지 저희 구독자 빙고 채널에서 지금 저희 구독자분들께만 대응을 좀 해드리고 있으니까 홀더분들 같은 경우는 모두 다 저희 채널 입장하셔가지고 여러분들 정보들 받아보시면서 대응해 주시길 다시 한번 당부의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저희 밈대장티비 구독자 비공개 채널 입장 방법은요, 해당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팔일육일 삼구삼사 번으로요. 알파벳 W입니다. 월드리버티 파이낸셜 고유 식별 알파벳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알파벳 W라고 쓰셔가지고 문자로 전송해 주시는 모든 분들 저희 밈대장티비 구독자 비공개 채널 입장 코드 함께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모두 다 입장을 하셔가지고요, 혼자 트레이딩하지 마시고요, 저 밈대장과 함께 시드 폭발적으로 늘리시고요, 이 월드리버티 파이낸셜 폭등이 나와줄 때까지 함께 트레이딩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그러면 과연 이 월드리버티 파이낸셜 폭등하는 기간은 언제냐, 언제부터 상승을 하느냐, 언제 팔아야 되느냐, 지금부터 투자 대행지 보시면서 제가 상세하게 말씀을 좀 드릴 테니까 현재 영상 시청하고 계신 시청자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부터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무조건 눌러주시면서 영상 끝까지만 시청해 주셔도 여러분들이 수익으로 가져갈 수 있는 트레이딩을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지금부터 대행집 보시면서 제가 말씀을 좀 드릴게요. 자, 월드리버티파이낸셜 투자 대행집 이 페이지부터 함께 살펴보시면은요. 자, 결국에 presale로 투자됐던 자금들이 시장이 다 떨어지고 나서부터는요, 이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에 투자했었던 브이씨들이 가격을 폭발적으로 끌어올릴 겁니다. 아시겠죠? 자, 투자했던 기관들을 살펴보시면은요. 자, 알트시그마, 저스틴선이죠, 여러분들. 트론의 창립자, 후오비의 창립자, 중국 일 등 부자예요, 여러분들. 보이시죠? 칠천오백만 달러. 알트시그마 같은 경우는 십오억 달러 이상을 투자를 했었고요. 자, 팔콘 파이낸스, 크라켄, 기타 주요 브이씨들이 현재 약 십육억 달러가 넘는 자금을 현재 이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에 투자를 좀 했었습니다. 자, 그런데 현재까지는 이 월드리버티 파이낸셜 초기에 투자했던 자금들이요, lockup이 걸려 있었습니다. 현재 같은 경우는 뭐예요? presale로 투자됐던 lockup 물량 같은 경우는 다 풀려서 시장에 유통이 되고 있는데 막대한 자금이에요. 십육억 달러, 약 이조 삼천억이 넘는 물량이기 때문에 당연히 여러분들 재단과의 약속을 통해서 lockup을 걸어 놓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해당 물량이 시장에 한 방에 떨어지면 어떻게 됩니까? 큰 하락이 나와줄 수가 있기 때문에 약 일 년 정도 lockup을 걸어 놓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사 페이지 lockup 정보 한번 살펴보시면은요, 해당 lockup 물량이 풀린 시점이 곧 다가옵니다. 아시겠죠? 자, 현재 같은 경우는 어때요, 여러분들? 일 분기, 이 분기 초기 presale로 풀렸던 물량들 일 차 물량 이십 퍼센트, 자, 또한 이 차 물량 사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가량이 현재까지는 lockup이 해제가 되고요, 시장이 유통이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중요한 건 뭡니까, 여러분들? 오 분기예요. 오 분기에 약 육십사 퍼센트의 물량입니다. 십육억 달러 이상의 물량이 앞으로 lockup이 해제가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그렇기 때문에 해당 일정을 저는 알고 있기 때문에 현재 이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을 아직까지 팔지 않고요. 자, 보시는 바와 같이 계속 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물론 자, 오백만 원 쥐조시드도 안 되는 자금을 가지고 말을 하느냐라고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이건 돈 아닙니까? 저 역시 마찬가지로요, 여러분들. 자, 오십만 원을 가지고요, 초기 상장했을 때 팔백만 원까지 올라갔었던 금액이에요. 누구에게는 작은 돈이 될 수도 있고 큰 돈이 될 수도 있지만 저 역시 아직까지 들고 있는 이유가 이 lockup 해제 일정이 있기 때문에 더 큰 자금, 앞으로 더 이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이 폭발적인 상승을 할 수 있다는 일정을 알고 있기 때문에 고점에서 팔려고 아직까지 보유하고 있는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그러면 이 lockup 해제 일정이 있는데 왜 코인이 상승을 하느냐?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 집중을 좀 해주세요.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계신 차트는요, 이전에 lockup 해제 일정이 있었던 솔레이어 코인의 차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솔레이어 코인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저희 구독자 비공개 채널에 계신 구독자분들과 약 삼백오십 퍼센트의 상승을 보고 고점에서 빠져나왔던 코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효자 코인이에요. 자, 이 솔레이어 코인의 lockup 해제 일정이 언제였어요? 오월 십일일 날 공식적으로 발표가 좀 됐었습니다. 자, 그런데 그 전까지는 어떤 차트가 그려져요? 삼월부터 오월까지 바닥에서부터 고점까지 폭발적인 상승분을 만들어냅니다. 약 사백 퍼센트의 상승분이 나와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고점에서부터 브이씨들, 솔레이 코인에 초기에 투자했던 브이씨들의 lockup 물량이 풀리면서 장대 음봉으로 내려꽂는 차트가 그려졌었어요. 아시겠죠?
자, 한번 이와 같이 lockup 물량 해제가 되면은요, 일 년 이상 장기간 횡보하는 차트가 그려집니다. 개미를 다시 한번 털어내야 되기 때문에 하락하는 차트가 적게는 일 년에서 많게는 이 년 동안 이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lockup 해제 일정에 있는 코인들의 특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폭발적인 상승도 나오지만 일정을 모르게 되면은요, 고점에 몰린 채로 일 년 이상 들고 가야 되는 양날의 칼과 같은 일정이 바로 이 lockup 해제 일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앞으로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의 이런 차트가 그려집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현재 프리세일로 풀렸던 물량들이 시장에서 다 소화가 되고요. 개미들과의 손바뀜이 다 이루어진 이후부터 브이씨들의 기관들의 시장이 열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시기가 곧 다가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또한 이 솔레이어 코인의 lockup 해제 일정이 정확하게 오월 십일일 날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런데 브이씨들 재단이 어떻게 움직였어요? 오월 팔일 날 lockup이 풀리기 삼 일 전에 먼저 고점에서부터 개미들이 대응하지 못하도록 장대 음봉으로 미리 내려 꽂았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월 십일일이라고 알고 있었던 투자자들 어떻게 됐어요? 고점에 다 물려 있어요. 아시겠죠? 자, 지금부터 제가 여러분들께 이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의 lockup 해제 일정을 말씀을 좀 드릴 겁니다. 집중해 주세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어떻게 대응을 해주셔야 돼요? 고점에 파셔야 돼요? 아니죠, 여러분들. lockup이 풀리기 일주일 전에 어깨 부분에서 익절을 하고 나오셔야 됩니다. 해당 구간이 여러분들 본전 구간이던 수익 구간이던 마이너스 구간이던 상관없어요. 자, 현재 수익 중이신 분들 굉장히 많이 계시죠. 초기에 투자하셨던 분들 열 배 수익이던 스무 배 수익이던 삼십 배 수익이던 욕심 부리지 말고요. 어깨 부분에서는 무조건 익절하고 나오셔야지만 고점에 물리지 않고요. 최대한 많은 수익을 여러분들이 가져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 솔레이어 코인 마찬가지였어요. 오월 달에 저희가 초기에 투자를 좀 했었었고요. 해당 폭발적인 상승분이 나오셨을 때 제가 여러분들께 해당 라인에서 익절가를 잡아드렸었습니다. 아시겠죠? 자, 고점이 욕심부리다가 고점에서 매각할래 라고 하셨던 분들 대응을 하지도 못할 만큼 장대 음봉으로 단기간에 내려꽂기 때문에 절대 고점에서 팔 생각하시면 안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지금부터 제가 여러분들께 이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의 투자 대행집을 좀 모두 다 보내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자, 오 페이지를 살펴보시면요. 앞으로 십육억 달러 이상이에요. lockup 해제 일정을 상세하게 오 페이지에 남겨드렸으니까 lockup이 풀리기 일주일 전에 현재 프리세일로 투자하고 수익, 수익 중이신 분들 모두 다 백 퍼센트 익절하고 나오시길 당부의 말씀드리겠고요. 자, 또한 칠 페이지를 살펴보시면요. 현재 이 월드리버티 파이낸셜 고점에 물리신 분들 상당히 많이 계실 거예요. 여러분들의 평단가를 오백삼십 원 라인부터 현재 삼백 원 라인까지 제가 상세하게 칠 페이지 정리를 좀 해드렸어요. 자, 여러분들의 평단가를 잘 모르기 때문에 칠 페이지 여러분들 평단가 확인하시고요. 자, 팔 페이지, 구 페이지, 십 페이지를 살펴보시면요. 앞으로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 자, 또한 여러분들의 평단가에 맞춰서 저점 매수가, 목표가, 추가 매수가 일정에 따라서 제가 상세하게 정리를 좀 해드렸으니까 지금부터는 투자 대행지 보시면서 여러분들 대행집대로 대응해 주시길 다시 한번 당부의 말씀드릴게요. 현재 같은 경우에는 차트가 의미가 없죠, 여러분들. 자, 한 시간 봉 차트 봐서 뭐합니까? 앞으로 프리세일 물량이 추가적으로 더 떨어질 거예요. 계속해서 우측으로 뻗는 이와 같은 차트가 좀 그려질 텐데 지금은 차트가 아니고요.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의 앞으로 lockup 해제 일정대로 여러분들이 대응을 해주셔야지만 수익으로 가져가는 트레이딩을 하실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다시 한번 월드리버티파이낸셜 투자 대행지 필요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해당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팔일육일 삼구삼사 번으로요. 알파벳 W라고 쓰셔가지고 문자로 전송해 주시는 분들 백 퍼센트 무료로 월드리버티파이낸셜 투자 대행지 모두 다 보내드리도록 할 것이고요. 자, 또한 중요한 건 뭐예요? 저희 밈대장티비 구독자 비공개 채널까지 입장을 좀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까 모두 다 입장을 하셔가지고요, 여러분들 앞으로 신규 상장하는 코인들, 자, 또한 이렇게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처럼 돈을 벌 수 있는 프로젝트 프리세일이나 아니면은 초기 상장하는 밈코인들을 가지고요, 적게는 이백 퍼센트에서 많게는 여러분들 천 퍼센트 이상씩 수익이 잘 나고 있는 채널이 바로 저희 밈대장티비 구독자 비공개 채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이런 정보들 받아보시면서 트레이딩 하시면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시드 폭발적으로 늘리실 수 있으시니까 모두 다 입장을 하셔가지고 이런 정보 받아보시면서 저 밈대장과 함께 시드 폭발적으로 늘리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오늘 월드리버티파이낸셜 코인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자, 내일 또 월드리버티파이낸셜 최신 정보들, 자, 또한 월드리버티파이낸셜 관련된 대응 영상 계속해서 올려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자, 홀더분들 같은 경우에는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까지 하셔가지고요. 영상 올라오면은요, 빠르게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 버튼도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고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그럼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밈대장이었습니다.